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월 십일일 수요일이네요. 예, 수요일 어, 저녁 열 시에 어, 지금 마, 마지막 한 팀 손님 계시고 잠깐 밖에 나왔습니다. 지금 옆가게에 와 있었거든요. 이월 초부터 임시휴업을 어, 선택한 이 바로 옆가게 국밥집인데요. 오늘 여기 전기 공급 정지 사전 예고, 예, 이게 붙어 있네요. 예. 아, 국밥집 어, 이달 초부터 한 달 정도 임시 휴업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엊그제 오픈을 해서 이렇게 운영을 했었는데, 어, 이게 지금 전기 공급 이렇게 정지 사전 예고, 아마 이게 어, 지금 경영이 좀 많이 좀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에서 이 전기 요금 납부까지 어, 좀 체납이 되면서 이 단수, 단전, 단전이라고 하죠. 이런 것까지 되는 것 같아요. 임시 휴업이 지금 늘어나는 가게들이 많아지고 있죠. 예, 그 사이에서 이렇게 이제 전기요금까지 어, 내지 못하는 그런 자영업 가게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공과금이라든가 사대보험 미납, 예, 뭐 대출 창고는 어, 이에 비례해서 굉장히 긴 줄을 서고 있고, 어, 지금 뭐 전기 공급 사전 예고 한전에서 나왔던 이걸 보더라도 이 자영업 현실이 얼마나 어려운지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. 뭐 나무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안타깝고, 어, 마음이 되게 조금, 예, 그런 좀 마음이 듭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열 시거든요. 예, 열 시, 열 시인데 뭐 열 시인데 되게 한가하죠. 예, 이미 문을 닫은, 예, 매장들도 많고요. 어, 임시 휴업을 해가지고 지금 뭐 한 이 주 정도 문을 닫고 영업을 하지 않는 곳도 많습니다. 이 단축 영업한 곳도 많고, 제가 있는 이 상권에서만도 예, 많은 가게들이 이 단축 영업을 하고, 어, 또 임시 휴업을 선택한, 어, 그런 매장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, 어, 이 국밥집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전기요금을 이렇게 체납을 해서 이 단전하는 그 예고까지 붙은 걸 보니까 이 상황이 굉장히 좀 심각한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아래쪽으로 가보시면, 어, 이쪽 저희 그 상권에서 그래도 분식집 중에서는 굉장히 좀 잘 나가는 그런 분식집이 있었는데, 아, 여기도 예, 장사가 되게 잘 되고 항상 사람들이 많은 곳인데, 어, 임시 휴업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사거리가 가장 번화한 사거리인데요. 어, 여기 사거리에 있는, 어, 이 분식집도 지금 지난달, 지난주부터 임시 휴업, 예, 한, 뭐 한 달, 이달 말까지 임시 휴업을 선택을 했고, 그 옆에 매장도 어, 점심 영업만 하고, 어, 저녁 영업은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쪽 상가 자체가 좀 어두워집니다. 이 불이 많이 좀 꺼져 있고 이렇게 어두워지고 또 늦게까지 하는 곳들이 많이 없습니다. 예. 자, 비단 여기 제가 있는 이쪽에 광주의 상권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. 이 전국적으로 나타난 그런 현상인 것 같고, 어, 이 대학가 상권이다 보니까 개강에 맞춰가지고 이 오픈을 한 매장들도 있습니다. 이 폐업도 많은 곳이지만 또 창업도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피씨방도 새롭게 오픈, 했어요. 기존에 세 곳이 있었는데 또 다른 피씨방이 이 새로운 사양의 컴퓨터, 이 장, 장비들 또 인테리어 해서 업그레이드 하니까 어, 여기 옆에 있는 그 피씨방도 이 가격을 또 인하해가지고 가격 경쟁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총성 없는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 게 이 자영업, 특히나 지금처럼 어려운 상황에서 어, 이게 또 출혈 경쟁, 또 제살 깎아먹기식 경쟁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현장의 모습입니다. 이 자영업은 어떻게 보면 이 정글 같은 약육 강식의 축소판이라고 봐도 어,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뭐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고 있고, 얼마 전에 오픈했던 이 중국 양꼬치집도 하나 오픈했었는데 영업 일주일 만에 문을 닫은 지 지금은 보름 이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오픈을 했지만, 예, 오픈을 했지만 장사를 하지 않고 사실상 개점 휴업, 예, 문을 닫는 데도 있더라고요. 예, 이 대학가 상권이 원래 지금 제일 바쁘고 매출도 많고, 지금 이 시간에는 학생들이 이렇게, 이렇게 술도 한 잔씩 하면서 이게 이 거리가 활력이 넘치는 거리였는데 어, 불과 일 년 사이에 이렇게 이제 바꿔진 백팔십 도 정말 달라진 모습이네요. 저도 사 년 동안 이 상권에 있으면서 어, 나름대로 그 방학도 지금 뭐 일 년에 두 번이니까 한 여덟 번 정도의 방학을 경험해보고, 아, 나름 대학 상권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졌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뭐 지금 이렇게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좀 장기화되고 있으니까 좀 답답하긴 합니다. 어, 저희 오늘 닭갈비 매장, 예, 홍춘천 저희 닭갈비 매장은 어, 되게 바빴어요. 오늘 뭐 지금 코로나 이후로 최고로 바쁜 날이었습니다. 오늘 되게 좀 열심히 했어요. 바쁘기도 하고, 어, 좀, 어, 매출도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사실 뭐 올 들어 거의 뭐 최고 수준의 매출을 했었는데, 어, 저 밑에 있는 저희 또 청년다방 매장은 그냥 같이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, 청년 매장은 그렇게 썩 좋은 성적표를 받지 못해서, 예, 그 비온 날에 그, 그런 게 있죠. 부모, 부모인데, 예, 아들 하나는, 예, 남학진 장사, 또 하나는 우산 장사. 그게 맞나요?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네. 그렇게 해서 이제, 예, 비가 오면, 예, 한쪽 자식은 잘 되고 한쪽은 안 되니까, 어, 부모 마음이 뭐 안타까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, 예, 뭐 그런 마음이 좀 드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여기도 좀 전에 제가 설명했다시피 이게 굉장히 장사 잘 되는 매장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안내, 어, 포스터에 예, 이십일 일까지 한 이십 일 정도, 예, 십 일 이상 보름 정도 이렇게 쉰다는, 예, 여기가 이렇게 손님이 항상 많고, 어, 장사 잘 된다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곳인데 이렇게 임시휴업을 선택했던, 어, 나름대로 속사정이 있었겠죠. 예, 이쪽이 이제 대학가 중에서 가장 번화한 상권, 가장 유-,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에 속합니다. 이렇게 있고, 이제 제 매장은 저 뒤에 청년다방 제 매장이 이렇게 있고요. 예, 지금 시간 열 시 넘어서 청년다방 매장은, 어, 지금 마감을 했고, 홍춘천만 지금 이제 마감 준비하고 있어요. 닭갈비 매장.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이 돈가스 보리밥집도 이렇게, 예, 단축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, 예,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아서 오픈한 곳이 거의 없네요. 지금 열 시. 어, 예전에는 예, 학기 중에 가장 바쁠 때라 지금 이 시간 되면 예, 다 거의 뭐 이렇게 늦게까지 영업을 하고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이 편의점에도 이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이 술도 마시고 예, 이렇게 많은 곳이었는데 예, 지금 다 이렇게 문을 많이 닫았습니다. 저도 문을 닫으러 가야겠네요. 예, 영업을 종료하고 마감을 정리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오늘 지금 수요일이네요. 예, 수요일인데 어, 예, 나름대로 좀 의미 있는 시간을 좀 보냈고 몸이 좀 고되네요. 지금 바로 이제 퇴근하면 씻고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 방송은 오늘은 못할 것 같고요. 라이브 방송은 이 금요일, 정규 금요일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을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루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편하게 쉬시고요. 오늘보다 또 나은 내일을 기대하면서 예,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칠게요.